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월천궁의 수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특별히 저희 신도분 중에 이렇게 참 기억에 남고 지금은 너무 잘 되어 계시는 한 분이 계신데 이분 사례에 대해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한번 얘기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분의 이제 사주는 계해생의 2월생이고 남자분이세요. 한 6년 전에 저랑 인연이 되어서 처음 이곳을 방문했을 때, 아, 정말 어떻게 이런 분이 정말 여기까지 왔을까 할 정도로 모든 것이 진짜 답답하고, 당연히 답답하니까 찾아왔겠죠. 그리고 금전도 모든 것이 다 바닥을 치고 나간 상태였고, 말 그대로 신용불량자가 되어서 저를 찾아왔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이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심지어는 이분을 들여다보는데 영적으로 어르신이 일러주시더라고요. 너 죽으려고 마지막 여기 한번 가서 물어보고 내가 진짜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해야겠다, 그 마음 먹고 진짜 여기까지 오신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분하고 이런저런 상담을 하다가 제가 이분을 바라보는데, 사실 지금은 모든 것이 답답하고 모든 것이 깨질 수밖에 형국이었어요, 그 시절에. 그러나 이분이 조금만 여기에서 좀 더 나아가면 금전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 사업적인 부분도 지금은 거의 힘든 시기가 끝나가는 시점에 왔지만 이분이 충분히 잘 될 수 있는 기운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제가 이분한테 나쁜 마음 먹지 말아라, 왜 죽으려고 마음 먹고 여기까지 왔느냐 라고 처음부터 말문을 텄는데 그때부터 이분이 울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가정도 사업도 모든 게 지금 사실은 어떤 막다른 위기에 처해 있었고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여기까지 찾아오셨는데, 제가 그러면 그러지 말고 첫 번째 이 사람은 사실은 뭘 할 수 있는 상황도 못 됐어요. 근데 제가 첫 번째 이 사람을 위해서 사실은 이제 한 21일 기도 몫을 잡고 기도를 해주기 시작했어요. 물론 우리가 좋은 산천 다니면서 제자들이 바다든 산이든 기도해줄 수 있지만 이 사람한테 다급한 거는 첫 번째 금전, 돈 때문에 지금 사업에 정말 막다른 위기에 와 있었고 집에 차압도 다 들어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첫 번째 이 사람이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어떤 판로가 필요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신령님 앞에 밤낮으로 정말 제가 거짓말 조금 더 보탠다면 정말 저도 잠을 자지 않고 신령님 앞에 매달렸어요. 이 사람 살려달라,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일월천궁에 신연이 되고 인연이 되어서 찾아왔을 때 우리 신령의 힘으로 원력으로 이런 사람 구제하려고 제자되지 않았느냐. 그래서 제가 정말 신령님 전에 간절한 마음으로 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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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일을 기도에 몫을 잡고 했는데 7일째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었냐면 이분이 사실은 사업을 하시다가 부도도 나고 있는 상태였고 어음도 돌려막지 못한 그런 상태였는데 이분한테 귀인이, 제가 사실 처음 상담을 할 때 사람 하나가 귀인이 들어서서 너를 돕겠구나. 사람은 막다른 골목에 들어서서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살 길은 열린다. 걱정하지 말아라. 귀인이 들어서서 너를 도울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했는데 이 사람은 절대 그럴 일이 없다고 했어요. 주변에 둘러봐도 도움 청할 곳 다 여쭤보고 다 찾아다녀봤는데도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없었고 다 거절했다는 거예요. 아니다. 사람 하나가 분명히 들어올 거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전 자신 있게 제 신령을 믿고 얘기해 줬었거든요. 그래서 할아버지한테 기도했죠. 정말 정말 귀인이 나타나서 이 사람 돕게 해달라고. 근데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7일째 되는 날 이 사람이 사업을 하면서 원래 평상시에도 베푸는 거를 상당히 좋아하신 분이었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사업이 잘 나갈 때 거래처 한 곳이 있었는데 그 사람 역시도 이 사람하고 비슷한 처지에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이 사람이 정말 내가 잘 나갈 때 이 거래처 사장님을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뭐 금전적인 어떤 이런 것도 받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정말 아무 조건 없이 도와준 적이 있었대요. 뭐 그러다가 세월이 흐르고 이 사람 역시도 우리 사례자분 역시도 잊고 지내다가 이 사람이 정말 또 그 도와준 사람이 이제 듣는 소문에 너무너무 그때의 위기를 잘 넘겨서 사업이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으신 거예요. 그래서 진심으로 그냥 멀리서 축하해주고 아 너무 잘 됐다 그렇게 생각만 하고 계셨는데 이 그 잘 됐던 그 이제 거래처 좋아졌던 그 사장님이 이분이 힘들다는 거를 우연히 다른 사람 통해서 알게 됐나 봐요. 그래서 물어 물어 물어서 이 사람한테 다시 찾아와서 정말 부도 직전의 그 위기를 이 사람이 도와줬던 그때의 그 순간의 고마움이 너무 고마워서 이분이 사실은 도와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다시 한번 이 신령님 전에 감사 기도도 드리면서 이분이 지금은 그때의 그 부도 위기에 나 있던 사업이 정말 또 한 번의 위기를 넘어가고 고비를 넘어 넘어 넘어가고 또 여기 와서 또 저랑 인연이 되어서 굿도 하시고 이러면서 지금은 사실은 외국에 나가 계신데 정말 사업이 승승장구하고 있고요. 그때 정말 집에 부도가 나서 부도 위기 직전에 이제 경매 딱지도 들어오고 차압도 들어오고 했던 그 집도 이제 지금은 풀어서 집도 두 채를 사갖고 계시고요. 지금은 진짜 외국에서 딱 이름만 대면 알 수 있을 정도의 정말 그 든든한 기업을 운영을 하고 계시거든요. 제가 이런 사례자분을 또 통해서 누구라도 답답하고 어려우고 좀 어려운 위기에 처해 있으신 분들이 여기를 찾아와서 또 일월천궁 이렇게 수영 저와 함께 인연이 되어서 오셨던 분들이 또 이분뿐만이 아니라 여러 사례자분들도 계시지만 정말 첫 인연을 이렇게 인연을 맺고 제가 진심을 다해서 기도를 해줌으로써 잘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참 못지않게 이 길을 걸어가면서 나름 뿌듯함도 느끼고 또 제자로서 제가 어떠한 사명감을 갖고 가야 될지 그 책임감도 사실 더불어 많이 느끼거든요. 이 사례자분처럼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다 보면 인생의 막다른 골목이 올 때도 있고 참 누구라도 죽고 싶은 심정에 여기를 찾아오셔서 문을 두드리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요. 누구라도 여러분들도 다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처지에 계시더라도 정말 제 신령님 믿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해 드릴 테니까 이분처럼 꼭 어떤 이게 꼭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어려움에 처해 계시는 분들 이렇게 일월천궁 여기를 한번 찾아와 주세요. 그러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답답하고 지금에 처해 있는 이 상황들을 정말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드리는 인생의 상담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